엔터 셀럽 단독 이찬혁 기자 승인 2017년 8월 30일 21시 20분 댓글 이찬혁 기자 S그룹의 멤버 D로 추정되는 인물의 영상이 유출돼 팬들의 의견이 분분하다. 30일 S그룹의 공식 트위터에는 이거 뭐야? 피드백 해주세요 라는 글이 올라왔다. 공개된 글에는 멤버 D로 추정되는 남성이 상의를 탈의한 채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는 OO아 사랑해 라는 말과 함께 뽀뽀를 남기고 있다. S그룹 멤버 D 추정 남성. 트위터 이를 본 네티즌들은 멤버 D라고 말이 되는 소리야, 오우 이 누구야, 상황 설명이 필요해 보인다. 이 영상 어디서 가져왔는지 좀 알려 주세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에 사실 확인을 위해 톱스타뉴스가 S그룹의 소속사 측과 전화통화를 진행한 결과 사실 확인 중에 있다는 짧은 답변을 받았다. 추천 기사, 리뷰, 비디오스타 크레용팝 엘린. 소율 문희준 열애 알고 있었어. 결혼은 기사 보고 알. 아, 박기영, 한걸음과 열애 이어 락 콘서트 setlist 공개, 음악과 열애로 대중들 기대감 up, 리뷰. 본격 연예 한밤 혜리, 열애 공개 전, 이상형, 외모, 안 본다, 의미심장 답변 류준열과 열애 혜리, 19. 살 때 어땠나, 지금이랑 차이가, 류준열 혜리 열애. 자연스러운 스킨십 새삼 화제, 알고 나니 더 소름이네. 요, 김지원, 송중기 하트 송혜교 태양의 후예 당시 비밀. 열애 눈치 못.